인디게임 공모전 같은 거를 했었는데 참가작이 우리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laughs>
됐어. 그래서 덜커덕 됐어. 주 개발 종목을 바꾼다. 우리 온라인 게임 한다 이제. 저희 개발실 24명이었는데 21명이 퇴사했어요. 날라간 거죠 정확하게는. 이제 퇴사해서 드디어 얘기 나온 거예요. 우리 그럼 차라리 엔진을 사올까? 사올까? 사장이 물어보죠. 야, 어떤 거 같냐? 일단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사장 마음에는 돈 쓰기 싫은 거예요. 어차피.
아,
사주고 싶은 생각은 사실 없는데, 아, 엔진 좋은데 우리가 쓰기에는 너무나 이게 크다. 우리가 이것까지 필요가 있겠냐. 사장이 약간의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면서 네가 만들래?
아,
그러길래 제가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언리얼 엔진이 없던 걸로 되고 <laughs> 2002년부터 제가 엔진을 만들었죠.
아. 자, 오늘은 유영찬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부분 이제 제 강의나 뭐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뭐 한 30대 중반까지시거든요. 학생분들도 사실 많으시고, 그다음에 최근에 그래픽스 강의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그래픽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의외로 또 최신 기술 같은 데도 관심 많고 이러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유영찬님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을 것 같아요. 본인에 대해서 뭐 살아온 얘기 같은 것부터 좀 가볍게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에 컴퓨터부가 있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컴퓨터에 좀 관심 있는 애들은 이보다 재밌는 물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꼭 프로그램을 짜다 뭐 그런 거 떠나서 그냥 키 하나만 눌러도 모니터에 뭐가 나오고 반응하는 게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맨날 이제 수업 끝나면 가서 거기 그때 선생님이랑 애들이랑 놀면서 나는 당연히 나중에 어른이 되면 컴퓨터 가지고 뭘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었죠.
음.
저는 그래픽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픽이라는 게 지금 말하는 그래픽스 프로그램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화면에 뭐라도 점이라도 찍히고 선이라도 그릴 수 있으면 그렇게 신기한 거예요. 그게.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뭘 많이 했었냐면 도트를 찍었어요. 도트, 흔히 도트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음.
옛날 2D 게임들.
아, 아니, 도트를 뭐 손으로 그리셨다는 얘기세요?
예. 이제 처음에는 마우스가 없으니까 키보드로 찍었죠. 옛날에 닥터 할로라는 프로그램 있었어요. 닥터 할로, 드로우 할로라고도 하고 닥터 할로라고도 하는데 아주 유명한 그래픽 프로그래밍이 나오는데 이거 아시는 분들만 아실 거예요. 옛날에 한 80년대 말에서 90년대 초쯤에 컴퓨터를 하셨던 분들이면 아마 다 한 번씩 접해 보셨을 텐데 그거 가지고 이제 점을 찍었죠. 키보드로. 좋아하는 만화 책을 펴놓고 셀로판지를 댄 다음에 셀로판지로 따라 그려요. 펜으로 따라 그려서 그걸 모니터에 붙여.
음.
CRT 모니터에 붙이고 그렇게 해서 도트를 찍다가 이제 나중에 컴퓨터 업그레이드하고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쓰던 거는 EA에서 만든 툴이 있어요.
오, 아,
자기네 게임 만들려고 만든 그래픽 툴이 있는데 디럭스 페인트라고, 디럭스 페인트 2 가지고 도트를 찍었죠. 열심히. 그리고 이제 대학교 갈 때까지도 열심히 도트를 찍고 나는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가 돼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같은 동아리에 있던 다른 과 친구가 있었어요. 전산과 친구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97년 당시에 그 친구는 이미 MFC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어,
외주를 하고 있었어요. 저한테 그때 처음 윈도우 프로그램을 처음 소개를 해줬어요. 소개. 그래서 걔한테 영향 좀 받은 것도 있고, 그래서 아 그럼 나는 이제 차라리 비주얼 C++ 가지고 윈도우 프로그램을 짜야 되겠다 하던 차에 그 투니버스라는 이제 한국의 애니메이션 방송이 있었는데 게임 파티 97이라고 말하자면 이제 인디게임이죠. 인디게임 공모전 같은 거를 했었는데 때마침 제가 활동하던 그 하이텔의 게임 제작 동호회라고 있었어요. 거기서 알게 된 제 또래 다른 분이 "아, 우리 여기 나가자고.
음.
본인이 프로그램 짤 거니까 같이 도트 찍어 주실래요?" 해 가지고 거기에 합류를 해서 참가작이 우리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됐어. 그래서 덜커덕 됐어. 근데 사실 그분이 일을 거의 다 했어요. 아, 그래 역시 프로그램을 짜야 돼. 그 길로 그 길로 광화문 교보문고로 뛰어가서 책을 막 봤어요.
아, 아, 아,
책을 찾아보니까 이제 막 번역된 책이 있었어요. 로봇 그려진 DirectX 3, 3, 3 프로그래밍이라는 책이 있었거든요. 2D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DirectDraw 가지고 게임 만드는 거를 이제 C++랑 윈도우 프로그래밍, DirectX 같이 해서 간단하게 게임 만드는 책이 있었는데 그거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윈도우 프로그래밍이랑 C++랑 DirectX 3.0을 같이 한 거죠. 그해 말 정도 돼서 게임을 하나 만들었어요. 뿌요뿌요 비슷한 건데 원래 그 뿌요뿌요 스타일의 게임들이 몇 개가 있어요. 뿌요뿌요만 있는 게 아니고 그거 중에 조금 더 이게 좀 하드하게 많이 터지는 게 퍼즐 다마라고 있는데 그 퍼즐 다마라는 게임을 만들었죠. 연말까지 해서 한 학년 올라가고 하면서 하다가 그때쯤에 이제 이 제가 활동하던 동호회도 분위기가 이제 우리 3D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는 주로 주류가 뭐였냐면 지금은 3D Studio Max인데 그 당시에는 맥스보다 많이 쓰던 게 3DS 도스 버전 3DS R4였어요.
음,
그래서 거기에 보면 포맷이 점 3DS인데 그 점 3DS 포맷을 분석을 해가지고 읽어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핫 이슈였는데 저도 거기에 이제 뛰어들어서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3DS viewer를 만들기 시작했죠. 그때 그 immediate mode 가지고 캐릭터 뷰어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그때까지 만든 거 2D 게임이랑 3DS 파일 읽어가지고 애니메이션 집어넣고 한 그 캐릭터 뷰어 데모죠. 이제 그거 만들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회사를 찾아다녔는데 그 하이콤이라는 회사에서 연락이 와서 뭐 너는 3D를 해갖고 해갖고 왔으니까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좀 더 미래를 봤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정확하게 99년 7월 1일에 입사를 했죠. 그때부터 회사 생활이 시작이 된 거예요.
아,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지금 맨 처음에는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셔갖고 사실은 시작하신 것 같고, 예.
예, 맞아요. 그림 그리는 거 좋아서 예, 점 찍다가
그 다음에 공모전에서 좀 아쉬움을 느끼셔가지고 나는 프로그래밍을 해야겠다.
<laughs>
이렇게 또 약간 마음을 바꾸시고, 그 다음에 2D로 시작을 했는데 3D로 가는 세대셔서 지금까지 계속 이제 3D 프로그래밍을 하고 계신다.
네.
뭐 이런 흐름이 되겠네요.
그때가 어떤 시대였냐면 이제 막 국내에서 온라인 바람이 불 때였어요.
아,
이제 우리 다 온라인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던 시기였거든요.
그렇죠. 예, 예.
NC에서 리니지 잘 된다고 그러고 넥슨 바람의 나라 잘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업계가 들썩들썩한 거예요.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이 IMF 탈출하려고 하던 시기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정부가 2000년부터 돈을 막 풀었죠. 우리 이제 한국의 IT 버블이 시작됐죠. 그런 게 다 묶여가지고 아, 우리 이제 옆에 회사랑 합병을 해서 주 개발 종목을 바꾼다. 우리 온라인 게임 한다 이제. 2D 온라인 게임 하나를 거의 다 완성을 지은 게 하나 있었고 3D 온라인 게임을 이제 개발을 시작을 하려는 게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그쪽에서 네트워크 엔진이랑 3D 엔진을 다 만들어 놨대.
음,
그러고 합병을 한 거예요. 이쪽은 유통사로서의 그 회사의 그 골격이 있었고 옆에서는 자기들은 기술이 있다 해서 합병을 한 건데 사연이 많죠.
음.
그때 되게 힘들었죠. 그때 저희 개발실 24명이었는데 21명이 퇴사했어요.
오,
날라간 거죠, 정확하게는. 설계하지 마라라는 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일이 많이 해요.
아, 그래요? 어.
설계하지 마라. 제 블로그에도 있어요. 되게 공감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제가 뭐 설계하지 마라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계기가 그거야. 사수가 있었는데 맨날 다이어그램만 그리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 그 Visual C++ 프로젝트 파일 하나 딱 좀 던져줘. 봤더니 소스 파일이 몇 개가 있는데 다 비어 있어요. 클래스만 있고 내용이 하나도 없어. 자기가 설계를 다 끝냈기 때문에 여기다가 내용만 채우면 된대. 이게 서버 프레임워크래요.
<laughs> 유명한 글이, 예.
그때가 말씀하신 대로 그때가 그게 유행이었어요. 그때 핫했던 툴이 뭐였냐면 Rational Rose 이런 거. UML 가지고 프로그램을 소프트웨어를 탄탄하게 개발할 수 있다 막 이런 믿음이 퍼지던 시기였는데 근데 이 아저씨가 네트워크 프로그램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돌아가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가 내용을 채우면 된대. 저한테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긴 말할 거 없이 그냥 저도 그때 그 소켓 프로그램 처음 시작했거든요.
아,
그냥 깡그리 무시하고 다 짰죠. 그냥 막 제 마음대로 짜가지고 그 옆에 회사에서 만든 네트워크 기반 소스가 있긴 했는데 어차피 거기는 바빠서 도와줄 수가 없었고 그러니까 그냥 저는 제 마음대로 짜서 그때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제 사고방식이나
음.
국내에서 2D 게임을 개발하던 프로그래머들 입장에서는 되게 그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게 뭐였었냐면 multi-thread죠, multi-thread.
아, 안 그래도 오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 왜냐면 게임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이제 윈도우 시대 넘어오기 전까지는 도스였잖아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multi-thread 같은 거 없어요. 윈도우 넘어와서도 일반적인 게임 만들 때는 multi-thread를 쓸 일이 없었어요. 근데 네트워크 프로그램 하면서 갑자기 multi-thread가 나오는 거야. 이제 그러다가 제 인생을 바꾼 세 권의 책, Windows Network Programming이라는 책이 있었고 MS 프레스에서 나온 거, 그거랑 이제 Application Programming for Windows, 이거 제프리 리처라고 유명한 사람이에요.
음,
지금도 이제 지금 마지막 권이 Windows via C++라고 그 몇 년 전에 재출간됐어요. 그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거의 사판 그 당시에 그거랑 디버깅 어플리케이션, 이거 유명한 책이에요.
음.
이것도 MS 프레스 나왔던 건데 그거 세 권을 보고서 깨달음을 얻었죠. 막 그때.
어, 깨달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회사에 입사를 할 때 3D 데모 가지고 가긴 했는데 3D 프로그래밍 할 때까지는 꽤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계속 저는 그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만든 네트워크 라이브러리 가지고 결과적으로 그걸로 회사에서 다 쓰게 됐어요.
아,
2000년도에 이제 IOCP 가지고 네트워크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그걸로 전사적으로 사용을 했죠. 계속 그것만 했어요. 하다가 아까 옆에 회사랑 합병을 했는데 그 회사에서 3D 엔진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예.
가져와서 해보니까 이리저리 문제가 많은 거예요. 이제 특히 아트팀에서 못하겠다고 이제 정말 이젠 못하겠다라고 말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진전이 안 되니까 상용 엔진 얘기가 나와요.
음, 아, 음,
상용 엔진 그 당시에 뭐가 있었냐면 리스텍 엔진, 주피터 엔진이라고 부르는데 리스텍 엔진이 있었고 그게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라는 게임에서 쓰인 엔진이거든요. 그 당시에 그거랑 게임브리오랑 언리얼, 퀘이크.
음, 게임브리오. 음,
그 당시 특히 한국 기준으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고 언리얼이 좀 더 쌌어요, 그것보다.
음.
퀘이크보다 언리얼이 좀 쌌고 이제 회사에서 드디어 얘기가 나온 거예요. 우리 그럼 차라리 엔진을 사올까? 사올까? 그러다가 2002년에 에픽게임즈에서 한국에 왔어요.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때 NC에서 리니지 2를 언리얼로 개발하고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 당시에. 처음 알게 됐고 그때 행사장 가서도 NC에서 일하시는 프로그래머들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 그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이미 우리는 언리얼 엔진이랑 계약을 해서 1년 이상 엔진 분석을 하고 지금 엔진을 customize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1년 그게 그러니까 2002년 초인데 봄인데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년 전부터 하고 있었다고.
음,
엔진 좋고 다 좋은데 3일의 설명회가 끝나고 이제 회사로 가서 사장이 물어보죠. 야, 어떤 거 같냐? 그래서 일단 비싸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장 마음에는 돈 쓰기 싫은 거예요. 어차피 사주고 싶은 생각은 사실 없는데, 아, 엔진 좋은데 우리가 쓰기에는 너무나 이게 크다.
아,
우리가 이렇게까지 필요가 있겠냐. 사장이 약간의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면서 네가 만들래?
아,
그러길래 제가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언리얼 엔진이 없던 걸로 되고 2002년부터 제가 엔진을 만들었죠.
아, 아. 아, 그러다가 뭐 나중에 뭐 엔진 무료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언리얼이 그렇게까지 가격을 이제 파격적이잖아요.
예.
예, 그 가격 때문에라도 자체 엔진을 해야 된다는 여론이 그때 조금 있었거든요.
와, 이제 생각나네. 야, 좀 돈 많은 회사들만 게임 엔진을 사다 쓴다 이게 있었어요. 그거, 예.
네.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사실 저는 이제 뭐 대학원 다니고 뭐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좀 신경을 안 썼는데 그 유니티가 후발주자고 유니티가 편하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은데 아, 유니티랑 경쟁 붙으면서 그 가격으로 이렇게 때려잡기 시작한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유니티가 아니었으면 언리얼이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예. 아, 그렇네. 맞아요. 언리얼 되게 고가였어요. 이제 생각나네. 이제 생각나네.
예.
예. 언리얼 되게 비쌌어요. 맞아요.
웃기게 된 게 만약에 모바일 붐이 불지 않았으면 그렇게 안 됐을 거예요.
아, 또 모바일.
모바일 붐이 불어닥치면서 갑자기 수요가 확 늘어났잖아요.
예.
엔진을 써야 되겠는데 유니티는 할만해. 그러니까 언리얼은 일단 비싸고 비싼 데다가 C++로 짜야 되는데 그 당시에 모바일 하던 회사들을 보면 C++ 할 수 있는 프로그래머가 없었고 뽑기도 힘들었어요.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때부터 3D 프로그래밍을 본격적으로 엔진 만들면서 하시게 됐다라는 게 되나요?
그렇죠. 예.
아,
99년에 데모 들고 들어갔던 이후로 사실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거는 3년 뒤.
실력을 굉장히 인정받으신 거는 맞네요.
그 당시에는 회사에서 되게 중요한 존재였죠. 매우 중요한 존재.
와, 아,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에 서비스하고 있는 네트워크 라이브러리, 돌아가고 있는 서버의 네트워크 라이브러리 다 제가 만들었고 회사에서 진행 중인 3D 프로젝트 3개 중에 2개는 제 엔진이고 하니까 되게 중요한 사람이었죠.
예. 어, 어, 아니, 그러면은 뭐, 저는 그 DirectX 하시는 것만 봐가지고, 뭐, 그건 그래픽 클라이언트만 하시나 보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네.
서버도 굉장히 잘하시겠네요.
원래 서버를 더 많이 했죠, 처음에.
아,
그래서 서버 쪽에서는 이제 네트워크 프로그램 플러스 클라이언트랑 서버랑 이제 패킷으로 이동이라든가 전투라든가 이런 거 동기화되는 부분 있잖아요.
어, 예, 예, 그런 거 중요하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그걸 잘한다고 생각해요. 그래픽스 사실 잘 모르거든요.
아, 이제 그럼 그 후에는 뭐 어떻게 되셨어요?